근데 평가사 왜 시작하셨어요? 그게 좀 궁금해. 아예 물어보고 싶었어요, 이거는. 아니, 왜냐면 저는 평가사 하려고 시작했던 건 아니고, 제 얘기 먼저 하면은 돈은 벌어야겠는데 할 거 없나 하다가 전문직 리스트에 들어왔는데 고민 고민하다가 세무사, 관세사, 평가사 세 개가 이제 후보군에 남았어요, 마지막에. 그래서 주사위 굴려가지고 나오는 거 하자, 셋 중에. 어차피 내가 보기에 셋 다 똑같아서 하다가 아직도 기억나요. 그때 주사위가 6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5랑 6이 평가사였는데 그래서 평가사 한 거였어요. 그랬는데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혹시 어떤 이유로 시작하셨나 그냥 궁금해서.
근데 그건 있어요. 처음에 이제 감정평가사 뭔지 모르잖아요.
잘 모르죠.
근데 일단 전문직이라니까. 일단 한번 찾아봐요. 일단 찾아봐요. 그리고 시험에 뭘 보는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시험 봐요. 아, 일단 뭐 회계경제는 어려운 거 아니까. 1차는 뭐 객관식이고 절대평가니까 넘겨요. 2차를 봤는데 세 과목밖에 안 돼요. 뭔가 쉬워 보이잖아. 왜? 뭔가 쉬워 보이잖아요. 특히 감정평가 이론. 별거 없어 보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실무? 그리고 실무? 아이고 조금만 하면 될 것 같고. 아, 법규는 뭐, 아, 뭐 법에 외우면 되지. 아니더라고요.
냉정하게 어떠신 것 같아요? 수준이 현재?
사실은 저 구간에 계신 수험생들이 대부분이신데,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합격권에 들었다, 그 정도는 되시는 것 같아요. 그 정도는 되시는 것 같은데, 그 단계가 보통 문제가 조금 내가 익숙하고 뭐 아니면 그날 당일 컨디션이 좋으면은 점수 잘 나와서 합격을 하고, 그러지 못하면은 이제 떨어지는 딱 그 정도 수준인 것 같거든요. 잘 모르겠어요. 이론 법규를 잘 하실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저 중에서도 실무가 주력이신 분도 계시겠지만, 실무가 주력이시라면은 조금 아쉬운 정도의 느낌? 뭐 이론 법규가 이미 짱짱하시다면 뭐 실무 저 정도만 하셔도 웬만하면 과락은 안 나오겠다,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사실 뭐 답안지 한부 가지고 얘기하기 조금 어렵기는 한데, 제가 봤을 때 뭐 이 정도면 볼 것도 없이 과락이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일단은 답안지를 보기 전에 제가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다섯 분 다 해당이에요. 실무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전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잘 쓴 실무 답안지는 뭐예요? 그러니까 실무가 뭐냐 플러스 우리가 왜 실이법을 공부하냐 플러스 잘 쓴 실무 답안지는 무엇일까? 이 고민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대부분 사실 고민을 잘 안 하죠. 저는 이제 과외할 때 열심히 약을 팔려고 이 멘트들을 거의 몇 달을 <laughs> 고민을 했기 때문에.
뭐를 물어보고 있는지 맞추는 과목인 것 같은 느낌?
어쨌든 이 평가서라는 측면에서 보면 설득을 시키는 게 위주려나요?
옆자리에 앉으셔서 그런가 유일하게 제가 듣고 싶어하는 단어가 하나 나왔어요. 아, 진짜로 이거는. 일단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저희 과목이 실무, 이론, 법규 세 개란 말이에요. 절대 이론, 법규를 폄하하는 게 아니라요. 결국은 이론, 법규는 실무를 백업해주는 과목이에요. 왜냐면 저희가 실제 일을 하면서 쓰는 건 두 개밖에 없어요. 하나, 대부분의 감정평가서, 그리고 일부 컨설팅 보고서 가끔 가다가 이의신청 같은 거에 답변서 써줘야 될 게 있어요. 이게 다예요. 사실 저희 하는 업무에. 그럼 무슨 얘기냐면요. 저희는 감정서를 제일 잘 써야 돼요. 이론 법규 공부를 왜 하냐면 감정서에 다 내용을 써줘야 되니까, 이론 법규 없이는 쓸 수 없으니까 공부를 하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이런 말 하면 좀 그럴 수도 있지만 저희가 가서 행정심판, 행정소송 일단 법적으로 못 하고요. 할 이유도 없어요. 저희가 그냥 사업시행자가 물어보면 대답은 해줄 수 있겠죠. 저희가 딱 뭐 상담해주고 영업하는 입장에서. 근데 그게 다예요. 감정평가서를 잘 쓰기 위한 건데 실무는 결국 감정서 쓰는 것처럼 써야 돼요. 그게 제일 잘 쓴 답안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뭐 이거 보면서 마저 얘기하시죠.
이거 관리비 할 때요.
네. 네.
저는 연간 관리비의 60%라고 해서 가능 총수율 기준으로 하라는 건 줄 알았거든요.
네.
연간 그 받을 수 있는 총 관리비의 60%라고 생각했거든요.
네네.
근데 답에는 유효 총수율 기준으로 해가지고 제가 그래서 단가가 다 틀렸더라고요.
유효총수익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공실률을 제일 먼저 제외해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운영경비 제외해서 순수익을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기본 개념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연간 관리비 중 60%라고 해도 그 저거는 공실률은 무조건 고려인 거예요.
공실률은? 그렇죠. 공실 고려가 제일 먼저니까 PGI, EGI, NOI 개념이잖아요. EGI에서 경비가 나오는 거지 PGI에서 경비가 나오는 게 아니니까 그거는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합격자랑 말을 해본 적이, 뭐 상담이나 이런 거 많이 해본 적이 없는데
저는 수석하신 분이라 그래서 어떻게 수석하신 분이랑 내가 어떻게 비교가 돼? 뭐 막 그랬거든요.
좀 저를 많이 되돌아보게 된 계기였던 게 GS에서 경험해보지 못했던 걸 좀 경험해본 그런 느낌?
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 제가 사실 약간 실무에 대한 자신감이 너무 떨어졌어요. 좀 그래도 그게 등수로 보이는 게 있고 내가 좀 잘 못했어 이러면은 그냥 여지없이 라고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는 나 열심히 했어 했는데도 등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문제를 받으면 쫀다고 해야 되나? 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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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평가사님께서 돌파구를 찾아주신 느낌이었어요.
아, 합격자는 진짜 다르구나. 그걸 정말 많이 느꼈고,
많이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합격자가 바라본 제 답안지가 아직 아, 이 정도밖에 안 되는구나. 남은 기간 좀 최선을 다해서 좀 보완을 하면 한번 올해 한번 합격 꼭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좀 진짜 많이 도움이 돼서 되게 감사합니다.
기존에 이제 저도 이제 궁금하니까 유튜브 영상을 한번 보고 왔어요. 보고 왔는데 사실 수험생이라고 우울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저도 나름대로 밝게 지내려고 노력 많이 했고, 근데 그거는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여기 계신 분들이 진짜 한 1, 2점 차이로 떨어졌을 때 무슨 기분인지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이제 제 경험담이니까 그냥 말씀드리면요. 기억이 많이 삭제돼요, 생각보다. 기억이 잘 안 나고 좀 심할 때는 정신 차리니까 떨어지고 한 달 사이에 진짜 좀 아무 기억도 안 나는데 정신 차리니까 한강다리 위였고 막 이런 적도 있었거든요, 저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감정 조절이 잘 안 돼요, 진짜로. 막 한 번은 술도 잘 못 마시는데 그냥 이유 없이 위스키 병째로 원샷 하다가 자고 일어나니까 다음 날이었던 적도 있었고, 진짜 뭐라고 <laughs> 얘기를 해야 되냐, 이거를. 그냥 별별 일이 다 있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뭐 심각하다고 공부 잘하고 아니면은 뭐 좀 밝고 유쾌하다고 공부 못하는 건 절대 아닌데, 그래도 마음가짐이라는 게 조금 더 심각하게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시험이 진짜 얼마 안 남았고 지금은 새로운 뭐를 할 시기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내가 하던 답안지 수준에서 그 답안지 수준을 시험장에서도 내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50점 나오면 시험장에서 50점 받는 게 목표여야지 내가 60점 받자 70점 받자 할 시기가 아니에요. 실제로 지금 50점 나오는 게 시험장 가서 50점 나오기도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전 3년 차에도 손이 떨리더라고요. 실무에 그것도. 전년도 수석인데 당연히 합격하겠지 하면서도 이상하게 손 떨려가지고 아씨 또 이러네 막 약간 이러면서 시험 봤거든요. 3년 차에도. 그런 거를 한 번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차피 시험은 나와의 경쟁이고 내가 끝까지 가면은 합격하고 끝까지 못 가면 합격 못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맞는 말이지만 그래도 조금은 주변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어떠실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열심히 더 하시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이제 조금 더 잘하시는 분들인 것 같다. 수험생들 분들이 대부분 시청을 하시겠죠. 그래서 그러는데 이게 저 때도 사실은 무슨 뭐 경쟁률이 역대급이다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그 다음에가 될수록 이게 점점 경쟁이 심해지는 것 같네요. 상황이 보니까. 전문직 시험이라는 게 사실은 공부한다고 뭔가 남는 게 없고 결국은 합격했냐 아니면 합격하지 못했냐 둘 중에 하나로 모든 게 결정되거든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것을 걸고 하시는 걸 텐데, 사실 저도 공부할 때 많이 힘들었고 그 정보를 얻을 때가 많이 없잖아요. 더군다나 저희 감평은 뭐 회계사나 세무사랑 다르게 시장도 많이 작은 편이고 못한 말들이 많아요. 못할 말들이 많은데 저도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유 없이 도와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혹시 뭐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은 힘드신 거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들이 있으시면은 뭐 댓글 남겨주셔도 좋고, 뭐 하시면은 뭐 제 블로그 들어오셔서 글 남기셔도 좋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 가능하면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다들 어떻게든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